안녕하세요. 리폼하는 여자 balikiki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싱크대 쪽에 타일이 있는데 그 타일 색상을 좀 바꾸려고 하거든요. 그 타일 페인트가 있어서 이걸로 색칠을 하려고 하는데요. 제가 저쪽 집에서 작년에는 블랙으로 화장실을 칠했었는데 생각보다 하기도 쉽고 유지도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음, 좀 심플하게 이번에도 여기 싱크대 쪽은 요 타일 페인트를 사용해서 가볍게 한번 리폼해 보겠습니다. 싱크대 쪽을 보시면은 항상 이렇게 문이 있는 경우가 많잖아요. 저희 같은 경우도 여기가 약간 갈색 톤의 문이었는데 이것을 이렇게 해서 들어서 빼면은 빼지기 때문에 빼서 이 틀 부분을 제가 다 다시 칠을 하고 다시 이렇게 끼워 넣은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상부장을 제거하고 그런 과정에서 이렇게 실리콘 같은 게 나왔거든요. 실리콘 같은 거는 칼이, 칼을 이용해서 좀 벗겨내줍니다. 지저분한 본드나 실리콘 뭐 그런 좀 이물질들을 제거하고 칠을 할게요. 자, 이제 이렇게 다 실리콘을 제거했고요. 자, 이런 중간에 있는 그 콘센트 캡 같은 경우는 나사를 제거해서 뭐 분리를 했다가 다시 설치를 하셔도 되시고, 아니면은 마스킹 테이프를 사용하셔서 꼼꼼히 막는 게 좋아요. 그래서 다 막을게요. 그냥 사용하시면 이게 분리층이 생기기 때문에 무조건 흔들어서 사용을 할, 사용을 합니다. 이렇게 유성 페인트로 보시면 되시고, 어, 마감재가 따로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칠을 하고 나면 타일처럼 약간 반짝이는 효과도 함께 나요. 그러면 이제 칠할게요. 자, 이제 이렇게 일 차 작업이 끝났고요. 타일 페인트 같은 경우는 빨리 마르는 편이라서 마르면 한 번 더 이 차 작업을 할게요. 타일 페인트를 칠할 때 조금 주의할 점이 뭐냐면, 칠을 하다 보면 눈물 자국이 생길 수 있는데 빨리 닦아줘야지 얘가 좀 빨리 마르는 편이라서 눈물 자국이 쉽게 생길 수 있습니다. 지금 안쪽 부분이 이 회 칠한 거, 바깥쪽이 일 회 칠한 건데요. 화이트 페인트다 보니까 밑에 진한 타일 자국이 계속 좀 표시가 나기 때문에 아마 한 세 번 정도는 칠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럼 여기를 이제 전부 한번 칠해볼게요. 자, 이제 여기 타일 페인트는 다 이제 말랐고요. 이렇게 해도 괜찮은데 제가 줄눈 작업을 하려고 줄눈 테이프를 샀거든요. 지금 저는 이거를 건축 자재랑 문구류를 파는 곳에서 구매를 했고요. 테이프식으로 되어 있는데 되게 얇아서 작업하기가 좋을 것 같아서 한번 해볼게요. 테이프를 떼서 라인에 맞춰가지고 잘 붙여볼게요. 잘 붙긴 한데 약간 홈이 진 곳은 손톱으로 잘 눌러줘야 될 것 같아요. 시작 부분이랑 이렇게 해서 제가 한번 쭉 다 붙여볼게요. 자, 이렇게 라인 테이프를 다 붙였다면 그냥 두면은 사용하시면서 떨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젯소를 가지고 이 부분을 이렇게 칠을 해줍니다. 그러면은 들뜨지 않고 잘 접착이 되어 있거든요. 이렇게 좀 굴곡이 진 부분은 얘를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아래 위로 좀 젯소를 채워준다는 느낌으로 하면 더 잘 붙더라고요. 타일 작업을 하고 나면 이렇게 사이사이 벌어진 부분이 생기는데 여기에다가는 필러를 사서 여기다가 채워주면 됩니다. 아니면은 실리콘 작업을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좀 손으로 이렇게 구멍을 채워주면 됩니다. 어, 이렇게 타일 페인트 색상을 이 회 정도 칠했고, 줄눈이 시공은 제가 얇은 마스킹 테이프 같은 걸로 이렇게 색상을 줘서 마감을 했습니다. 이게 되게 시공 방법도 쉽고, 음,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기 때문에 처음 하시는 분들도 쉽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제작한 영상을 보시고 한번 따라해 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리폼한 여자 balikiki였습니다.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